나사가 공개한 영상에는 퍼시비어런스가 착륙하는 공포의 7분이 생생하게 담겨 있습니다. 영상은 퍼시비어런스를 담은 캡슐이 화성 상층 대기권에 시속 20,100km로 진입한 뒤 230초 후 시작됩니다. 화성 표면에서 11km 떨어진 지점입니다. 가로 46cm, 세로 66cm로 압축됐던 낙하산이 1초 만에 21.5m 너비로 펴지면서 감속을 시작합니다. 이후 화성 대기에 들어가면서 퍼시비어런스를 대기 마찰열로부터 보호한 열 보호 방패가 화성으로 떨어져 나갑니다. 퍼시비어런스와 로버를 표면에 내려놓을 스카이크레인이 외부로 노출되는 순간입니다. 지상 300m 지점에서 초당 30m로 속도를 늦춘 로버는 곧 6.4m의 나일론 케이블 세 줄에 매달려 안전 착륙을 시도하는 스카이크레인 기동으로 전환했습니다. 분화구가 곳곳에 퍼져 있는 화성의 표면이 생생하게 보입니다. 화성에 점차 다가갈수록 바람자국이 생긴 화성 표면이 드러납니다. 화성 표면에 2130m까지 다가가자 감속을 위해 스카이크레인에 달린 8개의 역추진 엔진이 분사되면서 표면에 먼지 바람이 일어납니다. 스카이크레인에 나일론 줄로 매달린 퍼시비어런스의 알루미늄 바퀴가 시속 2.6km 속도로 표면에 접촉하자 스카이크레인이 충돌을 피하려 가속하며 먼 곳으로 떠나는 모습까지 담겼습니다. 영상 속 로버는 화성 7마일 상공에서 낙하산을 폈고 초당 145m 속도로 하강하며 화성의 붉은 대지를 카메라로 비췄습니다. 화성 대지에는 거친 바람이 일었고 로버는 붉은 먼지 바람에 휩싸이며 무사히 착륙했습니다. 마이클 와킨스 NASA 제트추진연구소 소장은 이제 우리는 공포의 7분이라고 부르는 과정을 무대 첫 줄에서 관람하듯 생생하게 볼 수 있게 됐다며 낙하산이 펴지는 순간부터 착륙 때 먼지가 날리는 것까지 보는 것은 정말 경이로움을 불러일으킨다고 강조했습니다. 이 공개된 동영상은 3개의 상이한 우주선 구성 부분에 탑재되어 있는 5개의 카메라로 촬영한 것으로 로버가 낙하산에 실려 화성에 착륙하는 장면을 담고 있습니다. 로버에 설치된 2개의 카메라는 각도를 달리해 착륙 순간을 포착했습니다.
이 동영상은 화성 지표면으로부터 7마일 떨어진 상공에서부터 시작하고 있습니다. 로버에 부착된 마이크는 하강 순간의 소리도 수집했습니다. 사운드 녹음 시간은 총 60초가량인데 10초 정도 화성의 바람소리와 함께 로버의 기계적인 소음이 들립니다. 로버는 착륙 순간 초당 2.6km의 속도로 지면에 내려앉았습니다. 이전 탐사 로버들은 이미지만 전송했지만 퍼서베어런스는 비디오 기능을 가진 23대의 카메라가 부착돼 있습니다. 그래서 로버의 착륙 순간이 생생하게 촬영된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나사는 이번에 퍼시비어런스가 착륙한 후 360도 주변 전경을 찍은 이미지도 공개했습니다.